인간이 칠십 년 동안 저런 상태로 있다 보니까 악이 악인 줄 모르게 돼버렸고 스스로 악을 정상성이자 표본으로 생각하는 그런 집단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기소권, 수사권 분리, 공소청, 중수청 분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검찰, 검사라는 사람들을 일단 사람으로 되돌려 놓아야 한다. 그래서 저렇게 어, 좀 악, 굉장히 악의적으로 증거 조작하고 증언 조작하고 사건 조작해서 멀쩡한 사람들을 감옥에 보냈던 이런 사람들에 대한 처벌의 역사를 지금부터 만들어가야 돼요. 저런 사람들이 처벌받지 않는 역사가 칠십 년 동안 계속되다 보니까 너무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 오게 되고, 그래서 자기는 평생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이런, 이런 태도가 내면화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저런 사람들 처벌하는 역사를 만들어 그런 사례를 늘려놔야 비로소 검찰이 인간이 되고 우리 사회가 인간에 의해 지배받는 그런 사회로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검사도 일반 공무원인데 다
그렇죠.
네.
공무원인데 탄핵으로만 어떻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자, 그것도 바꿔야 되고, 예.
음.
바, 바꾸겠죠. 이번 정권 하에서 전부 다.
네.